HLB바이오스텝 제가 손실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. 근데 이제 오늘 이제 좀 상승이 나왔는데 이 상승이 나온 이유는 사실상 딱히 보이는 건 없어요. 어찌됐든 에이치엘비 쪽에서 그 임상을 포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로 인한 이제 그 상승폭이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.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는 이 갭 공간을 전부 다 채워주는 흐름은 한 번쯤 나올 거고, 그 이후의 흐름이 어떻게 잡힐지는 이후 호재에 따라서 바뀌지 않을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갭 공간 채우는 상황 속에서 어느 정도 손실을 줄이는 방향 모색을 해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<clears throat> 이제 사실상 뭐 추매를 하신 분들이 있으실 건데, 추매를 하셨으면은 손실을 아예 없애려고 하기보다는 손실을 줄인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. 여기 이제 갭 공간 채우고 나서 만약에 삼천삼백삼십 원 부근까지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긍정적이겠지만, 만약에 삼천백 원 부근 정도의 이제 갭 공간을 다 채우고 나서 눌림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큰 돈이 묶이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회비용 손실 부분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바이오, HLB바이오스텝 같은 경우는 손실을 줄이는 목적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만약에 뭐 큰 금액이 아니고 비중이 적고, 적다라고 하시면은 어느 정도 이제 추가적인 추매를 하신 이후에 손실을 아예 줄이는 방법 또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. 추매를 하게 되면 그때는 이제 평단이 확 낮아질 거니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제가 앞서서 이제 하한가 이제 대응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는데, 어, 기술적인 부분이 부족하신 분들은 댓글에 뭐 그런 걸 다 하셨었어요. 솔직히 기분 나빠서 지웠는데 뭐 이런 거 믿으면은 이제 날아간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보셔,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등이 나왔어요. 반등이 나왔고, 그럼 솔직히 소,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기회를 준 건 사실이에요. 이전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인가? 이게 먼저 올라온 것도 사실이고요. 근데 HLB바이오스텝 가장 큰 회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충분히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손실이 어느 정도 났다라고 하시면은 솔직히 긍정적인 종목들로 인해서 매매를 하면서 이제 좀 손실을 줄여갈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코오롱 이엔피 어제 많이 올랐는데 오늘 진입해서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도 이제 뭐 한 일, 이 퍼센트인가 이, 삼 퍼센트인가 아무튼 매도를 하면서 이렇게 수익을 채우는 모습. 그리고 하나 더 있죠. 흥구석유 이제 절, 일 퍼센트 정도 손절을 치고요. 한글과 컴퓨터 오 퍼센트 수익 마무리하고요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추가적인 종목들을 이제 대응하시면은 백 퍼센트 무조건 수익은 나는 게 아니겠지만 추가적인 종목을 긍정적인 종목, 조금 섹터가 살아있는 종목을 매매하시게 되면 눌림장이 오더라도 어찌됐든 얘네는 올라가요. 그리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지금 임상 이제 좀 좋지 않은 소식이 있었지 않습니까? 상승장이었다라고 하더라도 에이치엘비는 무조건 떨어졌을 거예요. 무조건 떨어졌을 거고, 오히려 다행인 건 하한가가 이제 보시면은 점하라고 하죠. 점하를 찍고 한 번 더 나올 줄 알았거든요, 저는 개인적으로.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서 다행인 거지, 에이치엘비 측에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 이거는 되게 많은 움직임이 달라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좀 뉴스를 잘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, 만약에 그런 상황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있는 팀방 입장 문의하시면은 이제 에이치엘비 제 뭐 기사가 올라오는 거에 따라서 그런 것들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혹시나 큐라클 보유하신 분들도 조용, 조심하셔야겠죠. 지금 K 이제 K바이오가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이제 흐름이 좀 보이니까 이런 부분들을 활용해서 오히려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수익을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싶다, 안정적인 주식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빠르게 댓글에 있는 팀방 입장 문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